저희 청년연대 김휘호 대표님의 예, 기도문이 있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그 사회자 서국일 군의 요청에 의해 기도하시겠습니다. 마이크 마이크. 아, 아. 사회자 서국일 군의 요청에 의해 기도를 준비했습니다. 그 크리스찬이신 분도 계시겠지만 아니신 분들이 있더라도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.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대로 진리로 자유를 주심에 감사합니다. 허나 공중의 권세 잡은 자, 적 그리스도의 세력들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